예수님께서 산 위에 올라가서 자리를 딱 잡고 앉으셨을 때 무리들이 예수님 앞에 다가오셨, 다가왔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그들을 향해서 긴 설교를 하시는데 그 설교를 우리가 산상수훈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모여든 사람들에게 너희들 이렇게 하면 복된 사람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거기에 모여있는 모든 사람에게 너희들은 참 복된 사람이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거기에 모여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는 소금이다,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대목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의 소금과 빛이라고 하는 이 선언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일차적으로 이 메시지를 듣던 사람들의 형편을 보면 우리가 큰 위로와 힘을 얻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이 마태복음 오 장 이전에 있는 사 장 이십삼 절 이후로 보면 이때 예수님 앞에 모여든 사람들이 건강하고 잘나고 많이 가지고 많이 배우고 위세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어, 병들고 아프고 가난한 사람들, 어디 갈 수가 없는 사람들, 김아무개, 이아무개라고 불려지는 사람들, 그냥 거시기 중에 한 명, 이런 사람들이 모여들었는데 너희들은 참 복되다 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선언을 하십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들을 향해서 너희들은 소금이고 빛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버리시는 거예요. 자격이 없는 사람들, 그리고 그들을 향해서 너희들이 이렇게 이렇게 살면 소금이 될 것이다, 복이 될, 아니, 빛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내가 너희를 그냥 소금이고 빛이다라고 이름을 짓고 내가 너희들을 그렇게 만들겠다. 그러니 너희들이 지금 내 앞에 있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자기 계발서에 나올 법한 충고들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이야기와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그러진 이 세상을 어떻게 회복시켜 나가시고 계시는가, 어떻게 근본적으로 그리고 영원하도록 변화시켜 가시고 계시는가에 대한 소식, 뉴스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이것을 자기계발서처럼 읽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복을 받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될 것이다 생각하면 큰 오해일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이미 우리가 알기 전에, 우리가 믿기 전에, 우리가 인식하기 전에부터 행하셨던 일, 세상을 하나님의 창조된 원래 모습대로 회복하고 하나님이 지으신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신 일과 그 일을 어떻게 완성하실 건가에 대한 뉴스입니다. 그러기에 이 소식은 이 소식을 믿고 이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의 삶을 변화시키고 그때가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흥분과 기쁨의 마음을 가지고 기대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슬픈 역사는 복음을 이해하는 데 뜻밖에도 도움을 줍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일제강점기 삼십육 년이라고 하는 역사가 어떻게 시작되었냐면 우리가 일본과의 전쟁에서 전쟁의 짐을, 짐으로써 나라를 뺏긴 것이 아니었습니다. 두려움 때문에, 그리고 몇몇 잘못된 관료들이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나라의 주권을 일본에게 맡겨버린 것입니다. 마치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이 나무의 열매를 먹기만 하면 우리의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 것이라고 하는 그 마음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고 사단의 종이 된 것처럼 마치 우리나라가 그런 형편 가운데 들어갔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삼십육 년 동안 참 비극적인 역사의 삶을 우리가 지내야만 했던 것입니다. 어, 수치스럽고 살기 위해서 거짓말을 해야 하고 다른 사람과 다퉈야 하고 동족을 배신하기도 하고 이런 일들을 우리가 거듭하면서 삼십육 년 동안을 살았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삶들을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죄의 종되어 살아가는 것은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 되시고 우리의, 우리를 살게 하시는 하나님을 떠나서 우리 안에 있는 내적인 자원으로 살려고 하는 인간의 한계 때문에 결국은 힘이 있으면 남의 것을 힘으로 빼앗고 힘이 없으면 다른 사람을 속여서 빼앗는 그런 악순환, 악과 죄가 반복되는 삶을 우리가 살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일제강점기 삼십육 년은 예수 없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과 다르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어떻게 해방되었습니까? 해방된 것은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힘, 안간힘을 써서 되지 않은 그 일이 전쟁에서 승리를 통해서 일본이 패전국이 되고 우리가 자유를 얻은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악의 무리와 싸워 승리하신 그 덕택에 부활로 이루어진 새로운 세계를 맞이한 것처럼 우리가 드디어 새로운 나라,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저희 아버지가 해방이 됐을 때 이야기를 해준 적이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 광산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해방이 되었다는 소식이 들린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소식이 들리면서 마음이 우리가 지금 광복절을 맞이하는 것처럼 기쁨이 있었을까요? 정말 그런 일이 있었을까? 일본이 졌다고? 우리 삶에 어떤 변화가 있지? 그냥 퇴근하고 집에 왔대요. 근데 며칠이 지나니까 일본 사람들이 서서히 자리를 물러나고 떠나고 어, 이제 자유로운 세상이 되어가더라는 거예요. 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선포된 복음은 이것입니다. 죄의 세상이 끝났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새로운 세상이 왔다. 이런 뉴스가 우리가 삶에서 피부로 느끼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점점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현실로 될 때, 마치 일본이 떠나가고 대한민국이라는 정부가 수립되고 이렇게 정치가 온전하게 될 때 우리가 피부로 느끼는 것처럼 하나님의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에 왔고 악이 패했다는 것을 선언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에 존재하는 이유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그리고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에게 선포되는 복음의 현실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 복음을 믿고 예수님을 믿어 예수님을 따르기로 한 사람들이고, 이런 사람을 향해서 오늘 예수님이 우리를 세상의 소금이고 빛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 교회가 십 년이 되었습니다. 다음 주가 되면 만 십 년이 되는 주가 됩니다. 한 교회 초창기 때 우리 교회에 나왔던 권사님이 한 분 계십니다. 김영자 권사님이라고. 기억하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교회에 몇 달 나오셨다가 무릎을 수술하게 되어서 보라매병원에 입원했는데, 거기를 병문안 갔을 때 김영자 권사님이 책을 한 권 선물해 주셨습니다. 그 책의 제목이 아낌없이 신실하게 라는 책입니다. 오늘 교회에서 선교 사역을 주도했던 김사무엘 선교사님이 소천한 지 십 년이 되어서 그분이 하셨던 설교나 이 메시지들을 모아서 두란노에서 엮은 책이었습니다. 그 권사님이 그 책을 내어주시면서 하신 말씀이 어, 목사님이 제 동생이에요, 이런 얘기였어요. 그 권사님은 전라남도 저 남쪽 지방에서 초등학교 선생님을 하며 은퇴하고 혼자 사셨습니다. 더 이상 몸이 불편해서 살 수 없어서 이 아파트에 사시는 큰아들 집에 그때 잠깐 기거하고 계셨을 때입니다. 그 책을 읽는 동안에 그 책에 있는 중요한 이야기가 교회 개척 초기에 저에게 큰 위로와 힘을 주었습니다. 교회의 빈자리를 채워달라는 기도보다 더 중요한 기도가 있다면 각자의 심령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를 채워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게 그 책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빈자리를 채우는 것보다 각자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채워지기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 또 한 가지 저에게 큰 울림을 줬던 것이 이것입니다. 이 김사무엘 선교사님이 이라크 전쟁이 끝난 다음에 이라크에 가서 교회를 개척하기 위해서 오늘이 여덟 명의 사람들과 함께 파송이 되었습니다. 어, 그때 첫 예배 때 했던 설교의 내용이 일부가 적혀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를 개척하거나 만들기 위해서 이곳에 온 것이 아니고 우리가 교회가 되기 위해서 여기 왔습니다. 사람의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여덟 명 모두가 교회가 되고 이 생명 공동체 안에서 각자의 역할을 훌륭히 감당해야 합니다. 그것이 개척 초기 사람 많지 않고 공간도 미비한 상황에서 어, 저에게는 큰 위로와 힘이 되었습니다. 교회가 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어, 저는 일주일 동안 이 질문을 했습니다. 과연 우리는 누구인가? 몸된교회 공동체로 모여있는 우리는 누구인가?
말씀을 묵상하다가 마태복음 오 장에 있는 이 말씀을 붙잡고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십 년 동안 우리가 교회로 지어지고 교회가 되어가고 있었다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이 이것이 아닐까. 우리가 이 세상의 소금이요 이 세상의 빛이 되게 하는 일. 그리고 이후로 이 몸된교회라고 하는 지역교회가 생존하고 계속 유지된다면 우리의 소망과 우리의 비전이 무엇일까? 그것이 바로 우리가 세상의 소금이 되고 세상의 빛이 되는 것이 아닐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세상의 소금이고 세상의 빛이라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살펴보고 이해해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서 세상의 소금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소금이 아니면 낼 수 없는 맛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짠맛입니다. 설탕이 없어도 단맛을 낼 수 있는 재료들이 요즘 많이 나와 있습니다. 열량이 없으면서도 단맛을 내는 재료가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그걸 씁니다. 하지만 짠맛은 소금 외에 무엇으로도 낼 수 없는 맛입니다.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그 역할을 대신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묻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소금은 우리처럼 바다에서 가져온 정제염이 아닙니다. 산에서 캔 소금돌을 물에 담그면 그 물에서 그 소금기가 녹아서 그 소금물을 가지고 요리를 하거나 하는 곳에 썼습니다. 소금기가 다 빠진 이 소금돌들은 깨가지고 질퍽한 땅에 펼쳐서 그 땅을 단단하게 하는 데 사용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우리를 세상의 소금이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이 질문, 이 선언 속에 우리에게 하시려는 말씀, 내가 교회, 이 교회 공동체를 위해는 다른 것으로 할 수 없는 그 일이 너희에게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소금의 영향력은 부패를 막고 맛을 내는데 그 의미가 있습니다. 그 당시 고대 사회에서는 냉장고가 없었으니 무엇인가가 썩는 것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소금으로 간을 절여놓는 것뿐이 없었습니다. 소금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부패를 막는다는 것이고, 좀 더 적극적으로 얘기하면 소금이 있을 때 그것이 간이 맞아서 음식의 맛을 낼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가 이 땅 가운데 행할 수 있는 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교회만이 할 수 있는 기능, 그것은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 안에 있어서 세상의 부패를 막고 세상을 살맛나는 세상으로 만드는 역할, 그것이 바로 교회에게 주어진 소금으로서의 사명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 공동체로서 교회는 이 땅의 소금입니다. 무엇으로도 교회의 역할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당산동에 존재함으로써 지금 이 당산동의 부패가 줄어들고 있습니까?
우리가 이곳에 존재함으로써 이 지역에 살아가는 사람들, 우리 공동체의 가족들이 더 살맛나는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주님은 모지리와 같은 우리를 부르셔서 세상의 소금이 되게 하셨고 소금으로 되도록 우리를 만들고 계십니다. 우리가 주님이 우리를 향해서 행하시는 그 놀랍고도 위대하신 일에 참여해서 그렇게 헌신된 공동체로 있을 때 하늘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이 땅 가운데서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편만해지는 그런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예전에 지하철역 벽에 있는 그 시 한 편을 읽었는데 오랫동안 기억이 남습니다. 이국화라고 하는 시인이 쓴 콩밥 콩떡이라는 시입니다. 여러분, 쌀보다 콩이 적어도 뭐라고 부릅니까? 콩떡이라고 부르죠. 예, 쌀보다 콩이 많아도 그것을 콩밥이라고 부릅니다. 어, 많은 물에다가 꿀을 조금 섞어서 물을 타도 우리는 꿀물이라고 하죠. 어, 이런 걸 가지고 그렇게 시를 썼습니다. 쌀보다 콩이 적어도 콩떡, 쌀보다 콩이 많아도 콩떡, 물보다 꿀이 적어도 꿀물. 보잘것없다고 깔볼 일이 아니다. 힘들수록 힘을 내자, 힘을 내자. 얼굴 들고 내 색깔을 내자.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했을 때 거기에 의인이 몇 명이 부족해서 멸망했습니까? 아브라함의 협상 끝에 의인 열 명이 부족해서 그 성이 멸망했습니다. 콩떡을 만들고 콩밥을 만드는 콩 열 개, 소돔과 고모라는 성을 무너뜨리지 않게 하는 열 명의 의인, 적어도 우리가 열 명이 넘을진데 우리가 이 지역에서 하나님의 뜻을 받들고 소금기를 가지고 살아가는 공동체로 살아있다면 이 지역은 여전히 희망이 있고 가능성이 있는 지역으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허황된 꿈입니까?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고 우리를 통해서 그 일을 하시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또한 주님은 우리를 향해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또한 말씀하십니다. 빛은 감추인 것을 드러내고 비추어 나타내는 역할들을 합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따르는 제자들을 마치 언덕 위에 있는 도시처럼, 등잔대 위에 있는 등불처럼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보게 하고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볼 수 있게 만드는 존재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빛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의 영향력을 나타냅니다. 더러운 것, 악한 것, 추한 것, 이런 것들을 밝히 사람들로 하여금 볼 수 있게 하소서. 그것들을 없애고 그것들을 지우고 그것들을 깨끗하게 하는 역할들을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등대와 같이 멀리 있는 그 등불을 보면서 사람들이 여기가 목적지다 하는 것을 보게 하는 것이죠.
언덕 위에 있는 도시처럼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하는 곳을 보여주는 것, 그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등잔대에 있는 등불처럼 어두운 것들, 세상의 부패와 모질한 것들을 보게 함으로써 스스로를 새롭게 하도록 만드는 것, 그 등불과 같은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 공동체는 바로 이 세상의 빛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예전에 저희 손이 동서가 소안도라고 하는 섬에서 선교사로서 사역을 했습니다. 윤선도가 살았다는 보길도는 많은 사람들이 아는데 보길도와 그 옆에 있는 두 가지 섬은 잘 모릅니다. 이게 바로 노화도와 소안도입니다. 언제 기회가 되면 그 완도 터미널에 가서 배를 타고 한 시간 정도 가면 있는 그 섬에 가보시길 바랍니다. 그 섬은 태극기 섬이라고도 불려지는 섬인데요. 일제강점기에 항일운동하는 많은 사람들의 본거지였습니다. 섬에 한 이만 명이 살던 그 지역에 육칠천 명이 감옥에 갔다 올 정도로 독립운동의 열정이어서 지금도 그 기념관이 잘 조성되어 있고 그 마을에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태극기가 게양되어 있습니다. 그 섬의 이름이 소안도입니다. 장소할 때 소자, 편안하다 할 때 안자, 섬자, 섬도 이렇게 써서 소안도입니다. 거기 가서 머물 때 내가 왜 소안도라고 이름을 불렀냐고 내가 물었더니 거기 지역 주민이 저한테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어, 바다 멀리 가서 그 고기를 잡이를, 고기 잡이를 했다 갔던 사람들이 이렇게 돌아오는데 어, 파도가 높기도 하고 위험하, 위험할 그때에 저기 멀리서 이 소안도를 딱 보면 아, 저기만 넘으면 안전해 라고 해서 마음의 위안을 받게 된 등대와 같은 섬이었다는 거예요. 교회가 어떤 곳일까 할 때 이 소안도가 떠올랐습니다. 그래, 저기는 안전해. 저기까지만 가면 안전해. 그게 산 위에 있는 도시처럼 사람들로 하여금 여기 예수 그리스도라는 피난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 공동체로서 교회는 이 세상의 빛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야 합니다. 우리가 존재함으로 지금 숨겨졌던 세상의 악이 드러나고 있습니까? 우리가 존재함으로써 선한 자극을 받아 이웃들이 자비로우신 하나님께 자기 마음의 문을 열고 나아오고 있습니까? 이랬다면 우리가 세상의 빛으로서 우리가 삶을 살아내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싸우는 싸움은 얼마나 더 크냐, 크게 되느냐 하는 싸움이 아닙니다. 우리가 교회로서 개인의 신자로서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가 싸워가는 싸움은 우리의 정체성을 지킬 수 있느냐 지킬 수 없느냐 하는 싸움입니다. 특별히 세상의 이야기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된 소식이 덮여버리는 이런 시대 가운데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의 소망이고 우리의 기쁨인 것을 이 땅 가운데 드러내는 곳, 작지만 소금기로 썩지 않게 하고 맛을 내며 빛으로서 하나님이 계신 곳을 가리킬 뿐만 아니라 우리의 거짓된 세상을 드러내는 그런 역할을 하는 이 교회로서 우리가 존재한다면 이보다 더 큰 영광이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의 소금이요 빛이다라고 하는 은유를 넘어서 제가 묵상하다가 교회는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받는 큰 그릇과 같은 곳이 교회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치 지금을 바울 사도가 고백한 것처럼 지금은 은혜의 때요 구원의 날입니다. 소나기처럼 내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질폭하게 내리는 이때에 교회는 그 은혜를 믿음으로 담아내서 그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목을 가시게 하는, 목마름을 가시게 하는 그 역할을 하는 곳이 교회가 아니겠습니까? 오늘 주님은 그 일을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가 하는 질문에 답을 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착한 행실을 통해서 세상 가운데 그 빛을 비추고 소금기를 드러내는 일을 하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다스림을 받고 예수님을 믿고 따를 때 주님의 성품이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난 것, 그것이 바로 착한 행실입니다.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기 위해서 행하는 행동이 아니라 주님의 성품이 우리가, 주님의 성품을 우리가 온전히 닮아갈 때 우리 안에서 그대로 드러나는 것, 그것이 바로 착한 행실이죠. 누군가를 긍휼히 여기고 주님께 받은 은혜를 누군가에게 흘려보내는 그런 따뜻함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내게 손해가 있다 할지라도 누군가를 살리기 위해서 희생을 각오할 주님의 태도와 마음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누군가를 이겨야만 직성이 풀리는 이런 시대 가운데 저도 좋으니 그의 눈빛이 주님의 은혜와 자비를 향할 수만 있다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베푸는 착한 행실을 작은, 작은 거 하나를 통해서 사람들의 눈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인해서 그 평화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십 년을 지내면서 제가 돌아, 제 삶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때 저에게 위로가 되었던 시 한 편이 주보에 실려있는 한 번에 한 사람이라고 하는 테레사 수녀의 시입니다. 여러분, 주보를 펼치고 한번 같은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난 결코 대중을 구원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다만 한 사람만 바라볼 뿐입니다. 난 한 번에 단지 한 사람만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한 번에 단지 한 사람만을 껴안을 수 있습니다. 단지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씩만. 만일 내가 그 사람을 붙잡지 않았다면 난 사만 이천 명을 붙잡지 못했을 것입니다. 모든 노력은 단지 바다에 붓는 한 방울 물과 같습니다. 하지만 만일 내가 그 한 방울의 물을 붓지 않는다면 바다는 그 한 방울만큼 줄었을 것입니다. 당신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의 가족에게도, 당신이 다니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지 시작하는 것입니다. 한 번에 한 사람씩. 여러분, 이, 그 짧, 이 짧은 시, 시를 통해서 제가 어, 여러 번 생각하게 된 것이 그것입니다. 우리는 위대하고 큰 일을 생각하면서 우리 스스로를 작고 열등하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못났고 부족하다고 여길 때가 참 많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크고 위대한 일을 한 이 여인도 한 번에 한 사람씩만을 사랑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위대하고 큰 일을 할 수 없을지는 몰라도 우리 바로 옆에 있는 형제 자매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우리 가족 중에 한 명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껴안을 수 있고 바다에 한 방울의 물을 흘려보낼 수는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우리가 가족이나 친구들을 초청해서 함께 복음을 듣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여러분, 누군가 한 사람을 초대해서 함께 예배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보다 진짜가 되는 구원의 이야기는 없고 예수님의 이야기보다 더 복된 현실은 이 세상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